안녕하세요. 겜블럭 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오지 밀리언스에 있었던 진짜 말도 안 되는 핸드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몇번 돌려봤는데 사실 저는 아직도 이해가 잘 되지 않는데요. 영상을 같이 보시고 좋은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블라인드는 3,6000 Nt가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하이잭에 있던 플레이어가 이만으로 레이즈를 합니다. 버튼에 있던 플레이어가 9-8수릿으로 콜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플랍은 잭퀸사의 크로버가 두 장. 텐이 떨어지면 두 선수 다 스트레이트가 되는 상황입니다. 프리플랍 레이즈였던 선수가 플랍에서 파세 3분의 1 사이즈로 시벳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버튼에 있는 호킨스 선수는 상대가 플랍을 리셋을 수도 있고 또 거샷에. 백더 플러시 하트 드로우도 있는 상황이어서 한번 콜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근데 호킨스 선수는 여기서, the 콜 대신에 레이즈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칼셀이 있던 선수 입장에서도 레이즈를 당했지만 에이스 클로버 한 장과 컷션 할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더 콜을 할수 있을 것 같은데요. 턴에는 텐이 떨어지면서 <목소리> <오우>! <목소리> <목소리> 두 플레이어다 스트리트가 완성 됩니다. 이쯤되면 호킹스 선수가 칩이 많이 상할 것 같은데요. 해설자들도 호킹스 선수가 이 대회 에서 곧 탈락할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이직 선수는 체결하고호스 선수 역시 스트레이트가 완성되었기에 파시 3분의 1인 55,000을 배팅합니다. 그러자 바로 하이잭 선수는 체크 레이즈를 미니멈 사이즈로 두 배로 하게 되는데요. <laughs> But I mean, you have to be sick into the right. Like when someone checkminres since you here, they don't have queen queen. I mean, probably not. It's possible. It is possible. possible. But I mean, like this is a pretty hilarious like decision as far as sizing goes, because he only has a little bit more. Just check shove. Checking check shoving here actually looks weaker than check checkminres. I mean, he, guys, is, he's legit thinking about it. He just wouldn't waste this much time if he. Huge yeah. credit to Hopkins for even thinking about it, right? Come on, this is insane. He's thinking about it here. Great instincts. Fold. Nice hand. Show your cards. No one will believe it. What a hero. What a hero Hopkins would be. But You can't blame him, of course. God, it's, he's so it's confused. It's hard to fold here. It's impossible to fold here. Because like, what if there's any chance that Dewey just has like King Ten of Clubs? No <gasps> way. No, no way. way! No, no way! way. No 호킨스 선수가 믿을 수 없게도 여기서 폴드를 선택합니다. 해설자들도 엄청난 폴드라고 놀라지만 저도 사실 이 배팅라인상 호킨스 선수가 여기서 어떻게 콜드를할수 있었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하이셀에 있던 선수의 배팅 라인을 보면 플랍에서 3분의 1 0벳 이후 레이즈 당한 것을 콜을 했고 또 턴에서 작은 사이즈로 체 레이즈를 했는데요. 홉킨스 선수 입장에서는 에이스 킹을 제외하면 이길 수 있는 핸드들도 꽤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남은 스택이 12만 2천이어서 저라면 폴드 대신에 거의 올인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킹스 선수가 상대방이 에이스킹인 것을 정확히 영혼의 리딩을 한것 같습니다. 핸드의 어떤 배팅의 진행 과정을 보면 상대의 핸드를 에이스킹으로 특정하기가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좀더 좋은 의견이 있으신 형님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플래스 101이란 교육 플랫폼에서 액서스 우덤 전략에 관한 온라인 포커클래스를 오픈하게 되었는데요 과거에 포커라고 하면 사람들의 인식이 담배연기가 자욱한 지하실에서 무언가 부정적인 느낌이 되게 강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오픈플랫폼에 포커코스를 런칭할 기회가 생겨 감회가 새롭 습니다. 아직은 수요조사 단계여서 커리큘럼 이수적으로 기획된 사항이 아니라 추후에 다시 업데이트해 보겠습니다. 클래스 101 포커코스에 대해서 응원해 주실 구독 구독자 형님들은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101원으로 응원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강의가 런칭될 시에 1만원뉴워드 쿠폰도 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 아무쪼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안녕히 계세요.